경기과학기술대학교의 2022학년도 수시 1차 모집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모집 인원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총 모집 인원은 1,468명을 선발하고 있으며 수시에서는 1,323명, 약 90.1%, 정시에서는 145명, 약 9.9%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시 1차 정원 내 특별전형 모집 인원은 1,154명입니다. 일반 고전형은 약 64%로 738명, 특성화고는 약 21.1%로 244명, 연계교육은 8.7%로 101명, 지역우선은 약 6.2%로 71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시 1차 모집 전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정원 내 전형으로 일반고, 특성화고, 지역우선 전형이 있으며 정원 외 전형으로 농어촌 출신자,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전문대학 대학 졸업자, 북한 이탈주민 전형이 있습니다. 일반고, 특성화고, 지역 우선 전형은 교과 성적 100%를 반영하며 부사관학과는 학생부 40%, 면접 60%를 반영합니다. 원서 접수 시 학교생활기록부, 성적 온라인 제공에 동의하면 별도로 제출할 서류는 없습니다. 농어촌 전형은 유형 1과 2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유형 1은 초중 고교 전 과정 이수기간 동안 본인이 농어촌 지역에서 거주한 경우, 유형 2는 중 고교 전 과정 이수기간 동안 본인 및 부모가 농어촌 지역에서 거주한 경우 지원 가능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전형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복지 급여수급자로 구분됩니다. 지원자 여러분들은 지원 유형에 맞는 증빙 서류를 원서 접수일부터 제출일까지 발행한 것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수시 1차 주요 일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원서 접수 기간은 2021년 9월 10일 금요일부터 2021년 10월 4일 월요일까지입니다. 부사관학과에 한하여 면접 일정은 2021년 10월 9일 토요일부터 10월 10일 일요일까지입니다. 수시 1차 합격자 발표는 2021년 11월 1일 월요일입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 대학 및 학과 현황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대한민국 정부가 설립 지원하는 취업의 명문, 산학일체 교육의 글로벌 리더이며 교육부 대학평가 최고등급 자율개선대학에 선정되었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는 서울대학교와 함께 2021년도부터 앞으로 6년간 디지털 신기술 인재양성, 혁신공유대학 사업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맞춤형 취업을 위한 학생 역량 강화 시스템을 운영하며 졸업생 취업률 74.4%, 1차 유지 취업률 92.2%를 달성하였습니다. 취업의 명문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졸업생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 등 대기업과 중견기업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는 시흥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인선과 4호선 정원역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영등포 부평 송내, 부천 시흥 노선의 통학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 학과 현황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022학년도에는 게임 콘텐츠학과, 웹툰일러스트학과, 부사관학과를 신설하였습니다. 전기전자 분야에는 컴퓨터 모바일 융합과, 전기제어공학과, 인공지능학과, 전자공학과가 있으며 기계 분야에는 정밀기계공학과, 스마트 자동학과, 기계설계과, 3D융합 설계학과가 있습니다. 융합 분야에는 메카트로닉스공학과, 자동차과, 건축소방안전학과, 화공환경과가 있습니다. 디자인 분야에는 시각정보디자인과, 게임 콘텐츠학과, 미디어 디자인과, 웹툰일러스트학과가 있습니다. 건축 분야에는 건축인테리어학과, 경영 분야에는 스마트 경영과가 있으며 사회 분야에는 사회복지학과, 아동보육학과, 부사관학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2학년도 수시 1차 모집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입학과 관련된 문의사항은 1588-2725 카카오톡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입학상담에 문의해주시면 더욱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원자 여러분 모두 2022학년도 입시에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응원합니다. 당당한 취업을 위한 최고의 선택. 경기과학기술대학교는 여러분을 기다립니다.